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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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놈의 Project Diablo2 하다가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똥삼을 심심해서 한번 깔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할만한 거야.
뭐요?
그래가지고 도전균열 깨가지고 받은 보상 갖다가 간만에 gamble이나 해볼까 싶어가지고 달려가가지고 gamble을 막 했거든. 어디서 주워들은 게 있어가지고 손모가지 gamble을 막 했더니만 뭐 최초의 인간인가 그것만 세 개 네 개 떠가지고 존나 빡쳐있는데 얼마 안 가가지고 캐릭터가 뒤져버렸어. 다행스럽게도 걔가 이제 또 어디서 주워 쳐들은 거 있어가지고 카나의 함에다가 능력을 보존해둔 덕분에 부캐를 열심히 키워놔가지고 현재 요 상태. 상위만 모이면은 신세트 풀세트 됨. 지금부터는 이제 하염없이 계속 그냥 어? 일균 대균 일균 대균 일균 대균 하다가 세트 아이템 풀로 모이면은 일균 대균 일균 대균 모험 일균 대균 일균 대균 모험 일균 대균 일균 대균 뭐 이렇게 될 거야. 어, 용해! 용! 어, 뭐야 뭐야. 아, 여기 길이 있는 줄 알았어. 나는 신단을 찾아야 돼. 저리 비켜라 이놈들. 좋아서 왔다. 광분의 신단 딱 건드리면은 어 이제 언냐 출동. 요요 빨간색 빨간색 나보다 더 세. 분신이 나보다 더 세.
아직 안 되겠.
아 진짜 이번 시즌 되게 상태 이상한 것 같아. 자, 어깨가 저 그거 같은데 황야 같은데 왠지? 황야의 견가. 좋아서 나중에 소용돌이로 갈아타야겠다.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느니 어, 그걸 찾아야 돼. 그걸 신단을 찾아야 돼. 신단. 신단을 빨리 찾아가지고 어, 신단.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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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도관의 수정탑.
아직 안 되겠군.
이제 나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지만은 갑자기 나의 빨간 그림자가 적들을 도륙하기 시작할 겁니다. 빨리 잡아주지 않으면 그렇지. 갑자기 삼천육백팔십억이 뜨죠. 그쵸? 팔천삼백억. 내 데미지가 이렇게 뜰 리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신단절. 하루 종일 그냥 신단만 찾아다녀야 돼. 어.
A few minutes later.
아니 왜 신단 안 나오지? 개똥게임이네 진짜. 빨리 날로 먹어야 되는데. 이제 누워가지고 배 벅벅 긁으면서 신단 줘 이러고 있어 지금.
A few moments later.
이번 층, 아 드디어 나왔다. 보호막의 수정탑. 완전 쌉개꿀이죠. 긁어봐 긁어봐. 그렇지 그렇지. 오, 융해 융해 융해. 어, 안 죽어. 드디어 나의 타이밍이 왔다. 어, 자 가라 나의 스탠드.
나의 그림자. 그냥, 그냥, 그냥 이동기 찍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어? 천팔백이십일억 이지라고 자빠졌다, 진짜. 내가 뽑아봤자요. 한 천, 천만, 이천만 뜨나? 내 스펙의 열 배를 갖고 나오는 것 같아.
아직 안 되겠.
우리 보스 스님이 나오기 전에 이제 뭐 무적 신단 이런 거 한 개만 딱 터져주면은 바로 낙승인데. 저기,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능력의 수정탑. 보스 소환. <laughs> 너 일로 와. 죽이라! <laughs> 참 선조들이 자랑스러워하겠다, 아주 그냥. 아, 진짜 이거 개, 하, 개 답답하네. 로딩 언제 끝나 이거. 어, 내가 무려 이제 어, 에스에스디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깔아놨더니만 하루 종일 로딩하고 있어. 이 왜 이래 이게 도대체. 어? 승부 한번 해볼까? 가슴 방어구 이거 뭐냐 이거. 아, 좀 로딩 좀 빨리 끝나라고. 진짜 개쓰레기 게임 꼬라지 마라. 음. 저 야만인 세트 상위만 뜨면은 야만인 풀셋이거든.
아직은 살 수 없어.
근데 이거는 불멸왕 세트가 떠버렸네. 어허. 어디서 고블린 냄새가 나는데?
당신, 당신의 영혼을
네, 저 잡으러 가야 돼 빨리.
조금
악랄한 고문관. 반지! 뭐가 떴을까? 바로 까봐야지. 예, 모양을 보니까 수수께끼 반지? 이거 그건데? 수수께끼 반지 딱 돌려주면은 포탈이 싹 열린다는 거. 잠 깨. 여기 이거 수면 게임 하고 있다고 지도 자고 있네. 아우, 진짜. 아, 한 시간 반 했는데 왜 이렇게 졸리지? 진짜 개 미스테리인데. 아, 미치겠다. 왜 이렇게 오냐? <laughs> 균열 수호자가 나왔다. 이제 죽는다.
아직 안 되겠. 다시 와요. 파편이 부족해.
아, 블랙손 뜨지 말라고. 상자론 돌아가지고 그냥 야만 세트 풀세트 갖추고 난 다음에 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이제 뭐 대균 일균 대균 일균 이질하지 말고 그냥 하러 가자.
뭐 버스? 안 돼, 그거 버스 타다 보면 사람이 버릇이 나빠져. 어. 특히 내 버릇이 엄청나게 나빠져. 지금 이제 아 그럴까 하면서 받고 나면은 한 사흘 지나고 나면은 갑자기 바닥에 누워가지고 배 벅벅 긁으면서 버스 좋아 이러고 있다니까.
내 손을 이끄시.
예, 절대로 타면 안 돼, 그런 거.
Three hours later.
왔다! 시즌 여정 완료. 보상 아이템 이제 풀세트입니다. 풀세트. 하, 진짜 개무섭게 생겼다. 어, 뜬다 뜬다. 일억씩 뜬다. 일억. 아까 전까지 막 이백사십만 이지랄 하다가 이억, 삼억, 사억 뜨죠. 이제 어, 떡상했습니다. 요것이 바로 이제 풀세트를 모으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자, 오늘의 종착역 대균열 삼십 단계 돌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균열 강화 한번 가보자.
성장.
와우.
공포의 맛이
아니 이 맵은 뭐 이거 썩어 넘치네. 자, 템 좀 뱉어봐라. 그렇지.
시간이
액마기가 왜 뜨냐고 도대체 나한테. 어?
돌아가겠다.
네, 가지가지 한다. 아, 무도 관심 없다고. 어, 메뚜기 때 이러고 자빠졌다 진짜. 아! 젠장. 이십오를 못 찍다니. 어? 뭐지? 불카토스의 근엄한 맹세. 아, 진짜 황야 세트가 날 부르고 있다니깐? 바위 부름. 큰일 났네. 얘 좀 센데 내 기억상으로. 그러나 양손으로 후들게 패버리는 거 아주 그냥 썩썩 썰리는구만.
시간은 넌 승리했다.
죽어라. 어, 도검? 이거, 하, 이것도 발카 나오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꼬마 도적이구나. 이슈트반. 여기까지 하자. 풀셋도 맞추고 재미도 좀 봤고, 어, 왠지 다음날부터 절대 <laughs> 접속 안 할 것 같지만 여기까지 하자 일단.
My name's Deckard Cain, and I come from Tristram. If you're looking for Diablo, then you just missed him.